오늘 이 시간에는 일월 한 달간 신년 특집으로 행복한 가정, 우리 부부가 사는 법이라는 주제로 평범하게 살아가시면서도 행복한 가정의 롤모델 역할을 하고 계시는 김영도 비에스 테크닉 연구소 소장님 부부를 모시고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도 행복한 가정을 디자인하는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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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조금 이제 어색함이 없어졌죠?
네.
아, 네.
<laughs> 네, 어, 지난주에도 아주 신선하게 소개해 주셨는데, 예, 우리 두 부부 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네, 사랑하는 아내 윤정숙의 남편 김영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존경하는 남편 김영도의 아내 윤정숙입니다.
네, 이 특, 특집 지난주 이제 말씀을 들으면서 어, 어른다운 부모로 살아간다는 것은 끊임없는 배움의 기회를 가져야 된다.
반갑습니다.
성찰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걸 알게 됐는데, 예, 그런 경험들을 이제 두 분께서 특히 이제 남편분은 아버지 학교를 수료하시고 부부 학교 수료하시면서 느낀 점, 또 이제 아내 되시는 분도 이제 그런 느낌들을 뭐 바깥에 많은 사람들에게 좀 알려드리면 어떻게 반응들이 어떠신 것 같아요?
아, 네. 저는 그 가끔 아내한테 당신은 배운 사람이에요 하고 엄지척을 받습니다.
음, 음, 아,
아마 그 이유는 그 아버지 학교를 하고 음, 그것을 배운 대로 실천하려고 애쓰고 수고하는 모습을 아마 격려하는 것 같아요.
네네. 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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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아, 저도 이 좋은 것을 어, 이제 소, 사람들에게 소개해야 되겠다.
음,
이제 이렇게 하면서 수년 전에는 이제 이렇게 소개를 하면 그래도 많이들 하셨어요.
음,
근데 최근에는 이제 그런 것들이 점점 줄어들게 됐고 코로나 이후에는 그래서 아, 그러면서도 이제 사람들이 저희 이제 부부가 살아가는 것을 보면서 아, 참 알콩달콩 재밌게 사는구나 이런 걸 보면서 어떻게 하면 그렇게 그렇게 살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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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이런 질문들을 받아요. 그럴 때 이제 뭐 아버지 학교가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음,
어머니 학교가 있습니다. 이런 걸 소개하면은 아, 그 소개받은 사람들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어, 그 학교에 와서 공부하고 되게 좋아하는 모습들을 봤고요.
음,
그래서 저는 이제 평생 그 아버지 학교 전도사로 어, 그렇게 역할을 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음, 네. 아, 그럼요.
예.
네, 아버지 학교의 전도사 역할을 하고 싶다고 하셨는데, 예, 그 두란노 아버지 학교에는 이제 아버지 남편으로서의, 이제 아버지보다 남편으로서의 에, 아내 사랑은 네 가지가 필요하다고 이제 제가 들었는데, 먼저 하는 사랑, 그리고 이제 배려하는 사랑, 그리고 아내와 함께 성장 성숙하는 사랑, 이 네 가지가 있다고 들었는데, 어, 어떤 그 사랑을 제일 그래도 우리, 어, 김영도 박사님께서는 아내에게 네 가지 사랑 중에서 어떤 사랑을 가장 그래도 어, 중요하게 생각하시는지.
음, 음, 음. 네. 음. 네. 뭐 네 가지 사랑 다 중요한데 저는 이제 그 권위 있는 사랑을 좀 말씀드리면 그 이거 아빠로서 그 또 남편으로서 그런 주어진 권위가 있다면 그 스스로 쌓아 올린 그런 또 권위도 있겠죠.
그렇죠. 아, 네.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 두 개의 권위가 이게 조화를 이룰 때 진정한 권위가 어, 세워지고 인정받는다고 생각이 돼요.
음,
그래서 이제 가장이라는 그 권위가 주어졌다면 그 이기심과 그 게으름을 좀 내려놓고 겸손하게 낮아짐으로 어, 아내와 자녀를 섬길 때 그 진정한 권위가 쌓아진다고 생각됩니다.
음.
예.
아, 그렇죠. 에, 말씀을 듣고 보니까 참 굉장히 두 개의 권위가 조화로워야 된다. 저는 개인적으로 하나밖에 몰랐어요. 권위는 아내가 세워줘야 된다.
음.
이렇게만 알고 있었는데 오늘은 스스로 세워주는 권위. 아, 또 새롭게 알았는데 사모님께서는 어떠세요? 남편의 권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녀에게 그동안 어떻게 해오셨는지.
어 아이들 앞에서 아빠의 험담을 하지 않는 거.
아, 네.
네, 근데 자칫하면 금세 이게 험담하고 있는 저를 발견하게 되거든요.
음.
근데 어 이렇게 살아온 세월이 이렇게 쌓이면서 점점 점점 그 부분이 줄어들게 되더라고요.
아, 네. 네, 네, 네.
그래서 아이들에게, 그러니까 아빠의 어떤 단점들을 아이들이 말할 때라도 엄마가 편을 들어주는 그런 모습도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 아, 네. 근데 그 남편의 사랑 이제 두 번째 요소인 이제 먼저 하는 사랑, 이게 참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꼭 뭐 사랑은 사랑을 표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먼저 이렇게 갈등이 생겼을 때 먼저 다가가는 것도 굉장히 먼저 하는 사랑이니까 어떠신 것 같아요? 두레가 있으신가요?
음. 대부분 남편이 사랑한다고 먼저 말하고 해요.
음, 네.
근데 어 저는 워낙에 그 전라도 쪽에서 이렇게 묵뚝뚝한 집안에서 자랐거든요.
나.
그러다 보니까 남편이 "사랑한다."라고 한 열 번 말하면 그제서야 저는 나도 요 정도 <laughs> 했었거든요.
아,
근데 이십팔 년, 이십구 년 살다 보니까 지금은 저도 너무 자연스럽게
음.
네.
"사랑한다."라고 표현하게 되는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이제 배려하는 사랑인데 어, 남편이 아내에게 배려하는 사랑, 뭐 어떻게 예, 아내 입장에서 어떤 경험이 있으세요?
음.
남편의 어떤 배려를 좀 받아보신지.
예. 예. 남편은 인제 그 퇴근할 때 저녁을 못 먹었으면 항상 미리 전화를 줘요.
음. 아.
퇴근하기 전에 "나 오늘 저녁 못 먹었어요."라고 하면 어 제가 남편이 오는 그 도중에 식사를 준비하게 되더라고요.
음.
근데 그렇지 않고 미리 그냥 이, 이, 이야기하지 않고 집에 퇴근하면 저녁 차려줄 게 아무것도 없을 때 당황하게 되는, 되거든요.
네. 음.
근데 어
네.
최근에 더 그런 것 같아요.
네.
<laughs> 항상 퇴근하기 전에 저녁을 못 먹었을 때는 아홉 시가 돼도 저녁을 못 먹었다라고 미리 이야기해 주더라고요.
그러니까 음.
근데 그러게 참 어 아내로서 참 배려받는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아니 사실은 가족들 간의 그 화목하고 갈등을 줄일 수 있는 것 중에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굉장히 중요한 얘기가 예측이 가능한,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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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예, 그건 가, 가족 관계의 가장 핵심인 것 같아요.
음.
아, 우리 자녀는 어떤 예측이 참 가능하고, 아, 우리 남편은 요 시간에는 아, 요게 필요해.
음.
이런 예측이 가능하다면 아주 관계에 좀 좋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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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되는데, 아, 너무 좋으신 말씀해 주셨어요.
네.
음.
음.
그리고 또 이제 뭐 아이들 관계에서 또 어떤,
예. 예. 그 이제 저희가 아이들을 학교를 좀 멀리 보냈었거든요. 근데 인제 제가 늘 픽업하고 아이들 데려다주고 했었는데 제가 지치고 고단할 때 요청을 해요.
네.
"저 너무 힘들다.
음.
도와달라." 그러면 언제든지 기꺼이 가서 아이들 픽업해 줘서 되게 고마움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밤늦게 늦은 귀가는 아빠가 책임지고 해 주는 고마운 시간이었죠.
아, 네. 아.
네.
네, 그것 때문에 야근을 많이 했어요.
<laughs>
<laughs> 네.
<laughs>
아, 그러시구나.
예 예.
또 뭐, 뭐 어떤 게 있을까요?
예. 그리고 음 어 작은 일들을 어 그러니까 사소한 일상생활의 사소한 일들인데 아침에 출근하면서 음식물 쓰레기를 버려 준다든지 이런 일들도 아내로서는 '아 참 배려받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이, 이게 예, 쉽지 않은데. 네. 음. 그 남편의 입장에서 아내가 느끼는 배려는 또 어떤 게 있을까요? <laughs> 예, 예,
예.
<laughs>
너무 많아서 뭐 이렇게
예.
<laughs>
예, 표현하기가 예.
음.
음.
주로 제가 배려를 받고 살아서 그래요.
<laughs>
<laughs> 예, 예, 네.
<laughs> 음.
사실은 그, 그 힘들고 어려울 때 그, 그 이제 그 아내가 그거를 잘 캐치해서, 캐치해서 예, 그 어떻게 남편을 위로해 줄지를 잘 알아요.
네. 음, 음, 아, 그럼요.
예.
아, 네, 네, 네.
그래서 평소에는 무뚝뚝하다가도 예, 이 남편이 힘들고 어려울 때는 그것을 잘 그 받아주고 또 이, 또 이해해주고 또 위로해주는 아, 그 능력이 뛰어난 것 같아요.
네, 네. 네. 음.
예.
아, 네, 네, 네. 뭐 늘 그, 어, 한국의 여성들은 이름이 없잖아요.
아.
음.
김영도 씨 아내,
네.
음.
누구누구 엄마. 예?
음.
이렇게 이름이 없더라고요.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래서 아내의 이름을 좀 우리가 기억해 주는.
음.
그리고 제가 이렇게 많은 아버지들에게 질문을 해보면 아내가 처녀 때 결혼하기 전에 미혼 시기에 꿈이 뭐였는지 취미가 뭔지 아는 남편들이 거의 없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제가 이번, 이 부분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실질적으로 실천하기는 쉽지 않은데, 어, 두 분은 실천하고 계시다고 얘기 들었어요. 그러니까 아내의 성장 성숙을 위해서 어떤 좀 배려를 하고 계신지요?
아, 우리 아내는 이제 그동안 자녀들을 키우느냐고, 예, 이제 다니던 직장을 쳐대나면서 이제 그만두고, 예, 한, 한 다음에 이십오 년째 이제 그 자녀들을 다 대학 갈 때까지 이렇게, 예, 뒷바라지를 하더니만 어느 날 갑자기 이제는 내 일을 해야 되겠어요.
네. 네. 음. 음.
예, 그러면서 이제, 예, 또 사회 진출을 준비를 하, 하더라고요.
어, 네. 음.
그러면서 뭐 그 또 사회 그 저, 그 지역 그 지역 사회를 섬겨야 되겠다고 해서 뭐 동장도 수, 수년 동안 하고 또, 또 그 지역의 그런 일들을 맡아서 이렇게 하는 그런 커뮤니티에서 또 역할도 하, 하고 최근에는 또 사회복지 공부를 해서 사회복지사로 이렇게 나가서 하는 것들을 보면서 아, 이제 우리 아내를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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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가고 있구나.
네. 음. 어, 아이고, 네. 음. 네. 네. 음. <laughs> 네.
그러면서 제가 이제 그러면은 이 급을 땄으니까 일 급도 따라, 뭐 대학원도 가라, 이렇게 계속 격려를 해주면서 칭찬해주고 격려해주면서 이제 도와주고 있죠.
아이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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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예.
아, 네. 그러니까 아내 입장에서 어, 남편이 아내에게 배려해서 성장 성숙된 과정이 또 구체적으로 뭐 말씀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네.
음. 늘 같이 어 어 어떤 사역을 갈 때 부 아버지 학교 사역을 간다든지 부부 학교 사역을 간다든지 이럴 때 어 혼자 가지 않고 꼭 같이 가자고 이야기해 줘요.
음. 네. 음.
또 해외 해외 아웃리치를 나갈 때도 같이 가자 그러면 저는 처음에는 어 마음이 없었다가도 남편이 같이 가자고 하니까 같이 가자고 했을 때 함께 준비하게 되고 또 그것을 함께 하 해내고 나면 또 한참 성장해 있는 우리를 발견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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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네, 네, 네.
예. 그래서
그러니까 어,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부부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이 상호 보완 이런 단어를 제가 많이 쓰는데 어, 서로의 어떤 단점들이 없을 수는 없잖아요.
음.
그죠? 이런 분들을 서로 이제 채워주고 메꿔주는 보완해주는 그런 역할들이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우리 두 분께서는 어, 서로의 좀 이렇게 약하고 서로 좀 이렇게 단점으로 보일 수 있는 그런 부분들 어떻게 보완해 주셨는지.
네.
예.
음. 저는 좀 성격이 좀 급하고 좀 충동적이거든요.
네.
근데 남편이 좀 신중하고 좀 진중한 사람이어서 어떤 상황이 벌어지면 남편이 주로 워워 해 주시죠.
어. 음.
<laughs> 이제 급하지 않도록 도와주기도 하고 또 이제 컴퓨터를 아주 능숙하게 잘 다뤄요.
<laughs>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어떤 컴퓨터에 작업을 하려고 할 때 어 두렵지 않게 되게 친절하게 잘 알려줘요.
네. 아, 그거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예.
그거 운전 배우는 아내에게 운전 가르치는 남편이 쉽게 안 되잖아요.
예예예. 예.
그거랑 똑같은 건데. 아, 네.
그래서 제가 두렵지 않게 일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회복지로 진출할 때에도 그 이제 모든 작업이 다 컴퓨터로 이루어지는데 어 조그만 거 아주 사소한 거라도 되게 친절하게 잘 가르쳐 줘서 어 두렵지 않게 일을 시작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좀 감사해요.
요쯤에서 제가 이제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남편은 백 점 만점에 몇 점?
한 구십오 점?
아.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너무 많이 줬나?
말씀, 아니, 말씀 들어보니까 너무, 너무
<laughs> 예. 예.
예.
약한데 그 구십팔 점은 줘야 되지 않습니까?
<laughs> 아, 그럴까요?
<laughs>
<laughs> 그래요.
<laughs> 네.
음.
음.
아, 참 너무 좋습니다.
음.
음.
남편 입장에서는 아내의 어떤 뭐 좀 아내를 생각해서 어떻게 보완을 하는 게 있는지.
네. 음 저는 그 낯을 가리는 성격이었어요.
예.
낯을 가리고 남들 앞에 이렇게 잘 나서지 않는, 예 뒤에서 그냥 묵묵히 조용히 있는 그런 스타일인데 그러다 보니까 인제 어떤 그 남자가 해야 될 일들이 좀 있잖아요, 나서서.
아, 네, 네. 음. 음. 네, 네.
그런 일들에서도 늘 인제 뒤에서 이렇게 살짝 있고 "당신이 해. 막 먼저 나가서 얘기해."
음.
막 그렇게 살았었어요. 근데 우리 아내가 어 잘 그거를 잘 교통 정리를 해 주고 좀 앞으로 나갈 수 있게 좀 지지해 주고 밀어 주고 어 그러다 보니까 쪼금 용기가 생기더라고요.
네. 음.
예 그러 뭐 그래서 지금 강사 역할도 하고 있지만 그래서 많이 좋아졌어요.
네, 네. 어.
예. 예 그러한 부분들이.
네, 네.
그래서 그게 되게 좀 상호 보완이 된 것 같아요.
음. 음. 계속 지금 이제 부인께서 말씀하고 계시는데 우리 김영도 강사님이 그 바라보는 눈빛에서 이미 예, 다 드러, 드러나는데 아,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예.
네. 어, 부인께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남편과 결혼 생활 이십구 년 동안에 가장 기억에 남는 여행을 하나 꼽는다면.
네. 음. 어 그 특별한 가족 여행 중에 하나는 한 오 년 전쯤에 우리 그 아들이 대학교 일 학년 때였는데요.
음.
그 아버지와 둘이 여행 계획을 했었어요.
네.
"고성부터 포항까지 자전거 종주하자." 이렇게 했었는데 그 그 해에 따라서 굉장히 무더웠어요.
아, 네.
폭염.
네, 네, 네.
예, 강원도 쪽이 폭염이었어서 걱정돼서 저희 딸들을 제가 설득해서 "우리 같이 가자."
네. 세상에.
예. 그래서 저와 딸들은 자동차를 운전해서 가 가 같은 길을 가고 아빠와 아들은 자전거를 타고 그 길을 갔거든요.
예, 예.
근데 너무 더워서 아들이 뭐 개구리가 이렇게 말라 죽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저렇게 죽을 수 있다."
네, 네. 어.
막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네, 네, 네.
근데 너무 힘든 여행이었지만 가장 기억에 남아요. 그래서
네.
음.
아들과 아빠를 걱정하는 그 마음 때문에 우리가 행복하게 놀지를 못하겠더라고요.
아 미안해요. <laughs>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녁에 온 가족이 만나서 함께 자고 함께 먹고 놀면서
음.
음.
또 서로를 이렇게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있었고 다음날 아침 다시 출발하고 또 중간에 가서 만나서 함께 만나고 이렇게 그런 삼 박 사 일의 시간을 보냈는데 그 시간이 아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고생을 많이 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경우를 두고 이렇게 표현하는 게 적절한지
음.
예.
모르겠지만 고난의 유익이다.
<laughs> 네.
아, 그렇죠?
맞습니다.
예.
네.
아하, 뭐 평생 잊혀지지 않을 것 같아요.
예.
아, 그러시구나.
음.
예, 우리 남편분 입장에서는 네, 어떤지.
네. 저는 인제 그 그 이 비슷한 내용인데 쪼금 연장해서 말씀을 드린다면
네, 네.
음.
그전에 인제 우리 아들이 중학교 삼 학년 한창 사춘기였을 때예요.
음,
그래서 어 어 '아들하고 어떤 추억을 가지면 좋을까.' 고민하다가 '자전거 여행을 한번 가자.'
음,
이제 그때 인제 시작한 게 그 인천에서 부산까지 예, 한 육백오십 킬로미터를 오박 육일 동안 이제 자전거로 여행을 계획하고 이제 가게 됐어요.
네, 네. 네.
그런데 야, 그때도 여름이라 여름방학 때 갔으니까 뭐 이 떼약볕 쨍쨍할 때 한 열 시간씩 이렇게 달리고 때로는 막 세 시간씩 막 고갯길을 올라가고 때로는 이제 밤이 늦어가지고 그 깜깜한 칠흑같이 어두-, 어두운 밤에 초롱초롱한 별들을 보면서 야, 저게 무슨 별이야, 무슨 별이야 막 이렇게 해가면서 밤 늦도록 그 숙소에서 아들하고 인생을 얘기했던 그, 그 추억이, 어, 너무나 좀 감동적이고 그 이후로는 완전히 아들하고 베스트 프렌드가 됐어요.
아. 음. 음. 이야. 어, 네, 네, 네. 네. 아.
베스트 프렌드가.
네, 네, 네.
그래서 뭐 중, 종종 둘만의 여행도 다니곤 했는데 얼마 전에 이제 그 아들이 이제 포항에서 올라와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아빠 그때 갔던 그게 너무 기억에 나고 아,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야, 그래, 그때 우리가 뭐 만들어 놨던 그게 아직도 있을까? 뭐 이 다음에 삼 대가 같이 한번 갈까? 막 이런 이런 추억의 얘기를 했던 기억이 나고 아, 그래서 이제 아들은 아빠의, 아빠의 추억을 먹고 산다 이런 것 같아요.
음. 아. 아, 맞습니다. 네.
최근에는 그 아들에게 이제 그 연애 상담을 좀 해주고 있거든요.
너, 네, 네.
우리 아들이 연애를 얼마나 잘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laughs> 아마 취직하면 금방 결혼한다 그럴 것 같아요.
아, 네.
예, 아, 너무 그래서 기분이 좋습니다.
네. 어.
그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습니다.
너무 감동입니다. 예. 어, 두 분하고 이제 대화를 나누다 보니까 참 궁금한 게 하나 생겼어요. 그 게리 채프만의 사랑의 언어 다섯 가지 많이 이제 또 귀에 익숙하실 텐데 그 사랑의 언어 이제 다섯 가지가 있는데 인정하는 말, 그리고 함께하는 시간, 선물, 봉사, 어, 그리고, 어, 함께 성장 성숙하기. 이 가운데, 어, 가장 우리, 어, 사모님 입장에서 볼 때에, 어, 최근에 이 다섯 가지는 항상 바뀌지만 최근에 가장 그래도 이 언어 중에 하나 어떤 사랑의 언어가 있을까요?
네. 음. 봉사?
봉사.
<laughs> 네. 나, 어, 남편이 남편이 묵묵히 그 가정 일을 도와줄 때 어, 사랑을 느끼는 것 같아요.
아, 그, 예, 구체적으로. 예. 아, 거기 제가 한마디 덧붙일까요?
네. 네. <laughs> 네.
봉사, 봉사는 계획하는 게 아니라 감동으로 하는 거다.
<laughs> 아멘 할 뻔했어요.
예. <laughs> 아주 순수한 감동으로.
<laughs> 네.
아, 네.
음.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항상 하는 게 있어요.
우리, 네. 네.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그, 어, 밥을 하고 이제 뭔가를 이렇게 하는 아내의 그 뒷모습이 너무나 사랑스러워서 <laughs> 항상 안마를, 안마를 아주 정성스럽게 시원하게 해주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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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어. 네.
그럼 아내가 아유 시원해, 아유 시원해 <laughs> 그러면 더 열심히 아, 그렇게 몇 번 해주고 나면 저도 마음이 되게 좋습니다.
어. 음. 네.
아, 이제 마지막 진짜 질문 드려야 될 텐데, 이제 우리 음, 김영도 박사께서는 이제 아버지 학교에서 이제 가정을 살리는 일을 하시는 일을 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어, 사모님께서는 사회복지사로서 앞으로 어떤 뭐 비전, 어떤
네.
음.
계획을 갖고 계신지 우리 어, 김영도 박사님부터 예, 말씀해 주시죠.
네, 저는 그 은퇴 후에 자비량으로 그 세계 곳곳을 다니면서 그 아버지 학교 봉사를 하고 싶은 마음이 있고 그런 비전이 있어요.
음, 음, 네, 아, 네, 네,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차근차근 준비하고 있고 또 기회가 주어진다면은 저 해외 나가서 수년 동안 그렇게 이제 어, 가정을 살리는 일을 좀 하고 또 이제 제가 공부한 이제 그 공학을 가지고 또 기술 갖고 있는 지금 기술을 가지고 우리 학생들을 좀 가르치면서 어, 또 이렇게 가정을 살리는 일에 좀 어, 은퇴 후에 좀 매진하고 싶다 이런 그 비전을 갖고 있고 좀 차곡차곡 준비하면서 아내하고 소통하고 있습니다.
네, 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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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네.
그 기회가 있을 때 저도 같이 좀 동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네, 우리 사모님께서는 어떤 비전?
네. 음 남편의 비전을 들으면서 아 그 부 그 외에 남편이 어 중요한 일들을 하면 저는 그 위에서 서포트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지만 그래서 제가 지금 사회복지를 하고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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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노년이 되더라도 끊임없이 봉사와 섬김을 이어가고 싶습니다.
음, 네, 네, 네.
네.
오늘 두 분께 딱 뵙는 순간부터 그 표정 가운데 에, 그런 비전들이 다 또 보였는데, 아무튼 두 분 또 이제 앞으로 다가오는 새해에는 그 비전들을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는 그런 또.
네.